시험 기간이니까. 오케이, 얼마나 하면 쉴까요? 한 이 주?
네, 그래서 다다음 주 수요일까지 이십팔 일?
오케이, 알겠습니다.
까지 한번 쉬어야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맨몸 운동 좀 하시고 팔로우랑 하시라 했죠?
네, 좋습니다.
코어 좀 잡아줘. 죄송할 필요 없어. 시험 기간이니까.
털이 좀 찌, 커지셨는데요.
저요?
네, 살짝 찌신 것 같은데.
예, 지금 bulk up 하고 있어서.
<laughs>
잘 드시고 조심히 시험 잘 치고 와요.
네.
오케이, 찍어놨습니다.
금방 끝내고 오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주말에 일 그램 들려주세요. <laughs>
알겠습니다. 잘 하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움츠렸던 꿈 내 맘 꿈을 움츠렸던 시간 모두 물러가서 편해. 작은 기억하며 날 깨워가 세상과 지친 맘을 날 쫓아가 길고 긴 밤을 지나 다시 뒷길을 돌아볼래.
허리 펴고 허리 가볍잖아. 지난 허리 정확하게.
Why not 이 세상에 내 맘을 깨워주는 난 혼자였던 yesterday 셀 수 없는 시선에 떨어지는 눈물로 하루를 또 견디고 아슬했던 yesterday 쏟아지던 말들에 흔들리는 나를 또 감싸고.